너도 알고 나도 알고 모두가 아는 엄청난 비밀번호. 일단 네 명이 모였고요. 물결표 키가 없으신가요? 어, 제스처 이렇게. 아, 지금 준비한 분들 머리 위에 이제 체크 표시가 나오나 보네요. 네, 알타리브님 머리 위에 있는 게 그 준비된 거라서. 그렇게 막 설정이 많이 필요한 게임은 아닌가 봐요. 왜 제스처를 못하시지? F? 물결표가 왜 없으시지? 어... 근데 그거 없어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. 그냥 어차피 이야기하는 게 주일 것 같아서. 어, 그래요? 디코를 꺼볼까? 아, 아, 들, 들리십니까? 아, 아. 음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어, 일단 해보시죠. 금지 제시어 주제를 선택해주세요.
이거 아, 뭐 채팅으로 알려줄 수가 없네. 금지 제시어. 음, 아, 그냥 딱히 없이 해볼까? 랜덤 제시어로.
당신은 라이어입니다.
어,
게임 시작.
오, 이제 뭐 뭔지 말을 하면 되는 건가? 들, 들리십니까? Q 누르고. 아, 들리세요? 안 들리시나? 아니, 어떻게 말하는 건데? 안 들리는데? 아, 아, 마이크 키는 게 더 재밌겠다. 그냥 마이크 키고 하시죠. 마이크 키고 그냥 발언하는 거 듣다가. 아니었네요. 그냥 그, 그냥 마이크 켜고 말하다가 그 답 입력할 답 입력하는 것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.
라이어를 지목하십시오.
아, 일단 어차피 마감판이니까 에, 저는 라이어입니다. 예. 아무도 말을 뭘 한 게 없어가지고 답이 뭔지 전혀 모르겠고요.
투표 종료.
원래 마이크 되는 게 아닌가 봐요.
라이어로 지목되었습니다.
변론?
그가 라이어인지 투표하십시오.
근데 죽일지 말지 아마 다른 게 있을 거예요. <laughs> 이게 맞다라고 그 처음에 지목한 사람만, 아, 투표하는 게 아니구나.
투표 결과.
전부 다 하는 거구나.
그는 라이어다. 맞습니다. 라이어는 정답을 제출하십시오.
아니, 답을 어떻게 알아? 몰라잉. 제시어 속박 뭔데? 아, 뭐 그냥 하는 거죠.
당신은 라이어입니다.
맞아요. 그 Q 누를 때 뜨는 게 달라요.
게임 시작.
아, 말씀 한번 해주시죠. 맛있는 거. 아, 그쵸. 맛있는 게 맞죠. 어. 아, 그쵸. 그 먹으면 맛있는 것들. 예, 그런 거죠. 네. 발언하지 않음이라 나오네. 아, 채팅을 쳐야 되는구나. 뭐라고 쳐야 되나 봐요.
그러니까 이거 말을, 말을 잘해야 되는데.
라이어를 지목하십시오.
이것도 설정할 수 있나?
투표 종료. 그가 라이어인지 투표하십시오.
음.
삼, 이, 일. 투표 결과. 그는 라이어가 아닙니다.
아니? <laughs>
라이어는 정답을 제출하십시오.
아, 뭘까? 비싼데 냄새가 많이 나는 거. 아, 모르겠는걸? 몰라, 이거 아닌 것 같아. 족발이야? 세상에. 이거 설정을 다시 봐볼까요? 게임 설, 아, 여기 있다. 제시어, 강퇴, 추가 발언 요청, 제시어 변경 요청. 이거 다시 설정을 해볼까요, 그러면? 아, 아, 벅샷 룰렛? 어, 전 상관은 없, 없긴 하죠. 뭐 둘 다 뭐 부담 없어서. 아, 좀, 어, 좀, 확실히 좀, 그러니까 입을, 입을 잘 털어야 되는데.
아, 이거 처음 해보니까 뭐 어쩔 수 없죠. 하- 한 번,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근데 이게 처음부터 뭐가 나오면은 좀 답이 없어요. 어,
게임 시작.
아, 이거는, 어, 이건 뭘까? 어, 뭐지? <laughs> 어, 이거는, 어, 바보, 바보다. 아, 아, 맹, 맹구, 맹구. 어, 넘어갔는데? <laughs> 맹구는 맞지만으로 넘어갔는데? <laughs> 예, 말할 때 좀, 예. 어, 잘 알겠습니다. 뭐라 쳐야 될걸요? <laughs> 발언하지 않음. 예. 아니, 쳐야 돼가지고. 근데 이거 주제를 좀 제한을 해야겠네. 그래야 좀 하- 할만하겠다. 주제가 좀 어렵긴 하다. 그쵸, 그쵸. 그러니까, 아, 근데 누군지는 알 것 같아요.
라이어를 지목하십시오.
변론을 들어보겠습니다. 실례죠. 뭐, 주제가 뭐가 나오셨을까? 궁금하다.
빵님, 그 주제가 뭐였어요? 그냥, 그냥 말해봐요. <laughs> 알 것 같아. 빵님인 것 같아, 일단.
그가 라이어인지 투표하십시오.
예, 예, 상처받는 사자성어. <laughs>
삼, 이, 일. 투표 결과.
압도적.
그는 라이어가 맞습니다. 라이어는 정답을 제출하십시오.
자, 답을 적어주시겠습니까? 그렇죠. 맹구 같고, 사자성어, 무례하고, 다른 사람한테 말하는 거. 근데 좀 맞추기 어려워. <laughs> 아, 그러면은, 요, 이거는 빠르게 터뜨리고, 저기, 아까 말하셨던 라이어스바나 그걸로 넘어가시죠. 일단, 일단 <laughs> 이거 방종을 하겠습니다.